안녕하세요. 주린이의 그림일기 엉클 케빈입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사상가, 사상가 월가의 현자로 묘사되는 나심 탈레브의 어, 대표작 블랙 스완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위험 가득한 세상에서 안전하게 살아남기라는 부제를 가지고 어, 새롭게 출간되었는데요. 어, 십 주년을 기념을 해서 이천십팔 년에 어, 개정 증보, 증보판으로 출판됐습니다. 그래서 블랙 스완과 삼 년 후에 어, 그 새로 집필한 블랙 스완의 후기라고 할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블랙 스완에 대비하다, 대비하라라는 제목으로 출간된 그 두 권의 책을 묶어서 한 권으로 이번에 최신 개정 증보판으로 어, 출판된 그 책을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블랙스완이라고 하는 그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적은 확률로 일어나지만 엄청난 파괴력을 지닌 그런 뭐 구일일 테러나 그다음에 뭐 금융위기, 그리고 작년에 뭐 팬데믹과 같은 그런 우리가 예, 예측하지 못했던 그런 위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각 파트별로 주요 키워드 중심으로 정리를 하고, 블랙 스완에 대비하라라는 후기 부분은 그냥 묶어서 그 앞에 어, 그냥 자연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것이 어떤 것인지를 중심으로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는 움베르토 에코의 반서재라고 해서 움버, 움베르토 에코는 엄청난 양의 장서, 삼만 권이 넘는 장서를 가지고 있는 그런 책을 가지고 있는 걸로 유명한 작가입니다. 어, 저자 타, 탈렙은 그가 읽은 책이 아니라 읽지 않은 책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가 아는 것이 아니라 그가 모르는 것에 주목해야 된다는 이야기로 어, 블랙스완의 일부를 시작합니다. 먼저 블랙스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블랙스완이라고 하는 것은 검은 백조라는 이야기죠. 그 말 자체가 사실은 모순된 이야기인데, 실제로 십팔 년, 십팔 세기 호주에서 어, 검은 백조가 발견이 됐습니다. 수천 년 동안 인간이 경, 경험적으로 봤던 백조는 하얗다라는 그 명제를 단 한 사건으로 깨버린 이런 엄청난 그 사건을 철학적인 측면에서는 우리의 경험으로 만들어내는 판단이 얼마나 작은 사실에 의해서 깨질 수 있는가를 나타낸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나심 탈렙은 이 개념을 천구백팔십칠 년 블랙 프라이데이 사건 이후에 이 black swan이라고 하는 그 우리의 그동안의 경험으로 예측할 수 없었던 충격적인 사건으로 어, black swan을 정의했고 이천칠 년 구월에 블랙 스완이라는 제목으로 이 책을 출간을 합니다. 특히 지적 중에 당시에 있었던 그 금융 시, 시스템에 대한 지적이 있었는데요. 물론 이제 전쟁이나 바이러스나 뭐 기타 우리가 예상 못하는 그런 리스크에 대한 그런 충격적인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시에는 엄청난 반대에 부딪혔었고 나심 탈렙 스스로도 자기가 블랙스완을 처음 출간했을 때처럼 자기 일생에 힘들었던 때는 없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바로 일 년 후에 미국의 금융위기가 닥치면서 그는 일약 금융가의 현인으로 재태어, 재, 재탄생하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금, black swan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보통 명사가 됐습니다. 예기치 못한 충격적인 사건을 black swan이라고 이야기하죠. 이 black swan에 대한 이야기와 우리의 인식에 대한 이야기를 어, 감사절을 기다리는 칠면조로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칠면조를 산 주인이 일 년 동안 칠면조에게 먹을 것을 계속 주죠. 칠면조는 처음에는 의심을 하다가 나중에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제도 그랬고 그제도 그렇고 한 달 전도 그랬고 두 달 전도 그랬고, 아, 이 주인은 나를 사랑한다. 그러나 감사절 바로 전날에 자기가 죽임을 당할 것을 칠면조는 예측을 하지 못했겠죠. 어, 우리의 상태가 어, 위기에 대한 준비를 하지 않으면 우리는 칠면조와 같은 운명이 될 수 있다 라고 나심 탈렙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부에서는 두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인식의 문제점. 왜 우리는 결코 그거를 예견하지 못하는 걸까? 걸까? 그리고 도대체 왜 이런 black swan이 존재하는가에 대한 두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어, 평범의 왕국과 극단의 왕국이라는 개념을 도입합니다. 평, 어, 단적으로 평범의 왕국은 전 세계 사람 천 명을 모아서 만든 집단에서 몸무게를 재는 것과 같습니다. 뭐 키를 재는 것도 마찬가지겠죠. 뭐 어떤 사람이 이백 킬로그램, 삼백 킬로그램까지 나갈 수 있겠지만 천 명의 평균을 내면 뭐 한 육십에서 백 킬로그램 사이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에서 저, 거의 정규 분포를 이룰 것이고 우리는, 어, 극단의 확률이 거의 발생하지 않고 의미가 매우 적다라는 것을 예측을 할 수 있죠. 그러나 극단의 왕국은 마치 백 명을 모아놓고, 어, 그들의 부를 측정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흔아홉 명까지 그렇고 그런 사람들이 모이다가 천 번째 워렌 버핏이 딱 들어오게 되는 순간 평균값은 워렌 버핏의 재산으로 회귀하게 될 것이고 평균값과 분포는 거의 의미 없는 그런 세상이 되는 것이죠. 그것을 극단의 왕국이라고 합니다. 이런 극단의 왕국은 예전에 우리가 살던 세상은 평범의 한 왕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고 경험적으로 우리는 그것을 경험해 왔기 때문에 평범의 왕국에서 우리가 사용했던 그런 논리로 미래를 준비합니다. 그러나 나심 탈렙은 세상이 점점 세계화되고 네트워크가 복잡해지고 하면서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복잡해지며 그러면서 이 복잡계에서는 우리가 케이오스 이론이라는 복잡계 이론에 의해서 butterfly effect라는 것이 있죠. 초기에 작은 값이 나중에 엄청난 차이를 일으킨다. 멕시코의 나비, 멕시코에서 나비가 날개짓을 하면 미국의 엄청난 토네이도가 된다. 뭐 이런 이야기죠. 세상은 작은 어떤 변화로 촉발된 엄청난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세상이 되어 오고 있고 앞으로 더 그렇게 되어 갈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평균값과 정규 분포가 지배하는 그런 안전한 평범의 왕국이 아니라 복잡하고 꼬여있는 그런 극단의 왕국으로 변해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경험했던 것들로 논리를 세우면 극단의 왕국에서의 블랙스완 현상을 설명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람들은 이야기 짓기를 좋아합니다. 뒤에 보면 후기에 나와 있는데 삼 년 후, 책을 쓰고 삼 년 후라고 얘기하면 이천십 년일 거고 이천팔 년 어, 미국의 금융위기를 지나가고 회복하는 시기였겠죠. 근데 사람들은 이야기 짓기를 좋아합니다. 그 데이터까지 넣고 아, 우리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예측할 수 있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이러이러한 저러저러저러한 논리에 의해서 우리가 예측할 수 있다. 우리의 리스크 시스템은 문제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또 다른 위기에 우리는 대응을 하, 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야기 짓기라고 하는 것은 그럴듯한 이야기를 좋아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럴듯한 이야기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일어날 확률이 높은 이야기를 우리는 좋아한다는 것이고, 그렇게 일어날 개연성이 낮은 것들을 우리는 버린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러한 행위를 하면서 극단의 왕국에서 평범의 왕국의 잣대로 살아가게 되고 그것은 엄청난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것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이 회색 백조로 만드는 것입니다. 회색 백조로 만드는 것은 극단의 세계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대단히 복잡해졌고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극단의 왕국이다. 그래서 항상 블랙스완이 생길 수 있다. 이런 무작위성으로 생기는 이런 현상들에 대한 위험을 우리가 인지를 한다고 하면 우리는 그 블랙스완을 회색 백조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또 우리에게 또 다른 희망을 주는데요. 극단의 세계에서는 누구도 안전하지 않다. 누구에게도 안전한 그런 곳은 없다 라는 것이죠. 다음 순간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은 반대로 놓고 이야기하면 어, 우리가 완전히 잘못될 일도 없다 라는 그런 이야기로 바꿀 수 있습니다. 회색 백조란 뭐 이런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구일일 테러에 대한 부분들을 어느 정도 이야기를 어, 인식을 했다고 하면 어, 비행기가 납치되지 않도록 기장으로 가는 그곳에 좀 더 철저한 보안과 방어 장치를 만들어 놓을 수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회로를 어느 정도 이탈하는 비행기에 대해서는 또 어떤 조치들을 취할 수 있겠죠. 그렇다고 하면 그것이 뉴욕의 그 쌍둥이 빌딩을 들이받는 그런 최악의 상황까지는 피할 수도 있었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결론입니다. 결론은 그러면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이냐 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냐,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삶을 살아야 하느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벨 전략을 이야기합니다. 절반 절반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이거는 경우의 수에 대한 이야기이고, 실제로는 재정학적으로는 안전한 곳에 구십 퍼센트의 재산을 놓고 십 퍼센트를 가지고 위험하지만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곳에 놓자. 사람들이 안전하다고 이야기하는 포트폴리오나 그런 투자에 대한 것들을 나는 강력히 회의한다. 그리고 사람들이 위험해서 하지 않는 그런 일, 일들에 대한 것에 나는 적극적으로 노출을 하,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어, 무작위성에서 우리의 재산의 대부분을 안전한 곳에 보관을 하고 또 다른 좋은 긍정적인 무작위성에 기대어, 기대어 우리가 커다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에 그런 무작위성에 우리의 기회를 노출시킨다는 바벨 전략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의 존재 자체가 블랙스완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구라는 존재와 그리고 그 안에서 생명체가 살아있는 그런 시기에 우리가 태어나서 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기적이다. 엄청난 블랙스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심 탈렙의 존재 자체가 금융가에 있어서는 블랙스완과 같은, 어, 사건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렇게 사 부까지 결론을 낸 후 삼 년이 지난 후 그는 또 하나의 후기를 작성을 합니다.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삼 년 후 그는 어, 강인성과 허약성에 대한 철학적이고 경험주의적인 성찰이라는 말로 어, 장문에 또 글을 쓰게 되죠. 여기에는 바벨 전략과 그리고 블랙스완에서 벗어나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되고 나머지는 어, 금융위기 이후에 금융계에서 하는 대응에 대한 불만을 칠십, 팔십 퍼센트를 이야기합니다. 그런 식으로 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길 것이다. 우리가 안, 안다고 생각을 하는 그 순간 우리는 또 다른 위험에 빠질 것이다. 우리가 바벨, 우리가 randomness에 대한 것들을 measure할 수 있다고, 불확실성에 대한 것들을 계산해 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문제가 생긴다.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효율성을 추구하는 순간 더 많은 문제가 생긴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냈던 솔루션은 대자연에서 배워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은 생존에 대한 안정성에 대한 것이지 효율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생존의 측면에서. 어, 대자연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 눈이 두 개이고 우리 폐가 두 개이고 우리의 심장이 두 개이고 뭐 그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사실 평범한 생활에서 과잉 스펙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나 생존의 측면에서 무슨 일을 닥쳤을 때 살아남는 것, 그런 측면이라고 하면 대자연은 그런 생존에 매우 맞게 적응해 왔고 그것이 우리에게 그 생존에 대한 많은 그런 인사이트를 준다는 것이죠. 오래된 것, 그리고 대자연에서 살아남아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오래되고 가장 지혜로운 시스템인 대자연에서 우리가 지혜를 얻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바벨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부분에 대해서 금융 시스템이나 사람들이 대응, 정치권과 금융계에서 대응하는 것들에 대한 또 다른 경고를 후기에서 나타냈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뭐 후기까지 이야기하느라고 제법 길어졌지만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우리는 randomness에 대해서 인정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measure할 수 없고 예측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는 그런 불확실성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이유는 localize 돼 있는 세상, 교통이 발달하지 못하고 통신이 발달하지 못하고 뭐 그런 어떤 영향성이 서로 서로가 서로에게 피드백을 주는 시스템이 미약했던 시기에는 선형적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었지만, 이렇게 네트워크가 발달하고 교통수단과 통신과 그 모든 것들이 발달하여 피드백 시스템이 엄청나게 발달된 지금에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엄청난 복잡계이고 거기서는 작은 차이가 엄청난 파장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들을 인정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극단의 왕국에서 우리는 살고 있다. 그리고 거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우리는 기본적으로 바벨 전략과 그리고 대자연에서의 중복에 대한 부분들을 깊이 있게 고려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로 정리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